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두쌤입니다. 오늘 친구들과 만두쌤이 함께 풀어볼 교재는 집이 보이는 바둑 여섯 번째 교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풀어볼게요. 친구들, 이번에 제목은 뭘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크게 시작! 벽을 이용한 집 만들기, 집 모양 살피기입니다. 친구들, 바둑은 땅이 넓어야 이기죠. 그러면 땅을 많이 많이 만들려면 중앙에 보는 것보다 벽에 집을 짓는 게 굉장히 유리해요. 왜 그런지 함께 살펴볼게요. 흑집과 백집을 한번 볼까요? 어? 어때요, 친구들? 이렇게 요 자리는 백집, 여기 옆에 이렇게 요 자리는 흑집이네요. 빨강과 파랑 세모가 흑집, 백집이에요. 자, 친구들 어때요? 집을 만들 때는 이렇게 가장자리, 벽을 둘러싸는 넓은 자리를 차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벽 쪽은 상대방이 쳐들어올 수 없어서 위쪽만 잘 막으면 집이 되는데 중앙은 어때요? 중앙은 막혀있는 곳이 없어서 사방을 다 막아야만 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을 만들기 가장 쉬운 곳은 이렇게 가장자리, 벽 쪽을 활용해서 집을 만들어야 됩니다. 벽과 적당한 간격으로 떨어져서 집을 만들면 적은 돌로 많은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친구들, 적은 돌로 많은 집을 만들 수 있는 자리 어디라고요? 벽과 적당한 간격으로 떨어져서 집을 만들면 꼭 기억하고요. 냥냥이는 구석, 뒤에 집 짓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문제를 함께 풀어볼게요. 다음 페이지 넘겨볼까요? 빨간 선은 흑, 파란 선은 백의 벽입니다. 누가 집을 잘 만들고 있을까요? 친구들, 여기 빨간 선은 이렇게 흑이 벽을 활용해서 집을 만든 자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헉, 어머! 이 백은 중앙에 집을 만들어서 파란 선이 하나도 없죠. 그러면은 흑이 집을 잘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주면 됩니다. 한번 지금부터 친구들이 직접 풀어볼 거예요. 아, 여기 빨간 선은 흑집. 여기 또 또 있네. 우와, 벽을 활용해서 엄청 넓은 집을 만들었어요. 어, 백은 여기밖에 없어요. 아, 흑이 집을 훨씬 넓게 만들었죠? 흑에게 동그라미를 쳐줄게요. 이렇게. 자, 이번에도 어때요? 흑집.
백집. 흑집이 넓으니까 흑에게 동그라미를, 동그라미가 잘 안 쳐져요. 선생님은 좀 이렇게 크게 쳐야겠어요. 자, 이번에는 어떤가요? 빨간색은 이만큼. 헉, 파란색 왜 이렇게 집을 잘 지었어요? 가장자리에 이렇게 적당히 떨어져서. 이번에는 백이 집을 잘 지었습니다. 이렇게. 와, 이번에는 한눈에 봐도 알겠죠? 백집이 엄청 넓네요. 백집 동그라미. 이번엔 어때요? 하하, 흑이 가장자리를 잘 따라서 집을 많이 지었어요. 이렇게 흑집. 이거는 이렇게 통으로 백이 집을 지었네요. 음, 이거는 백이 유리하네요. 백에게 동그라미. 백 동그라미가 안 쳐져요. 됐다. 자, 이번에는 오! 이번에는 가장자리에 흑이 집을 많이 지었어요. 요렇게 보이죠, 친구들? 그러면은 이번에는 흑에게 동그라미를 쳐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아요. 와, 백집이 훨씬 넓죠? 백이 잘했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 이번엔 어때요? 헉, 이번에도 백이 훨씬 집이 넓네요. 그쵸? 와우, 백 잘했어. 짝짝짝. 동그라미. 이번에는 흑이 훨씬 더 넓고. 마지막 문제는요? 친구들이 대답해보세요. 헉, 백이요? 아, 흑이요. 잘했습니다. 흑집이 이렇게 훨씬 더 넓은 것을 볼 수가 있죠. 흑이 집을 잘 만들었습니다. 동그라미를 쳐줄게요. 자, 이번에는 좋은 모양 찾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왼쪽과 오른쪽 그림 중에 흑이 집을 잘 만든 쪽을 찾아볼 거예요. 친구들이 한번 찾아볼까요? 아, 그려보라고요? 이렇게 가장자리를 해서 백, 흑집, 여기는 백집. 음, 이거는 흑이 잘 만들었고 동그라미. 어, 얘는 어때요? 흑은 이만큼 차지했고 백은 더 많이 차지했는데요. 이거는 흑이 집을 잘 만들지 못했어요. 다음 문제 볼까요? 어? 흑은 이만큼. <gasps> 백은 뭐야? 더 많이 차지했네. 이건 안 돼. 흑이 유리하지 않아요. 이번에는 흑이 이만큼, 백이 이만큼. 어, 약간 조금의 차이지만 흑이 훨씬 집을 잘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도 볼까요? 백집은 이렇게 가장자리를 따라서 집이 나 있네요. 친구들도 흑집을 한번 그려볼까요? 흑집은 요렇게. 어, 여긴 좀 좁네요. 음, 이거는 비슷한 것 같은데 흑이 조금 좁은 것 같아요. 자, 오른쪽을 볼까요? 우와, 여기 가장자리를 따라서 흑이 집을 잘 만들었어요. 그쵸? 백은 우와, 백돌들아 너네 왜 다 중앙에 가 있니? 그래서 집을 많이 못 만들었잖아. 다음엔 백돌 너네들도 흑돌처럼 벽을 잘 활용해서 집을 만들어 보렴. 이거는 이쪽을 동그라미 칠게요. 자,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집을 잘 만들기 위해서 어디를 활용해서 지어야 된다고 배웠나요? 그렇죠. 벽, 가장자리를 잘 활용해서 적당히 떨어져서 집을 지으면 굉장히 빠르게 집을 많이 만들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죠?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친구들 안녕!